속초 명태회무침 맛집을 총정리했어요. 가성비와 갓성비 맛집 정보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세모수 명태회무침 400g. 신선한 명태와 매콤달콤 양념의 환상적인 만남. 18% 할인된 특별가격 13,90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명태회 무침으로 입맛 돋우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명태의 풍미가 가득한 속초식 명태회무침 1kg. 맛있는 양념으로 버무려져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14,400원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3위입니다. 속초의 신선함이 가득, 맛있는 저염 명태 초무침 1kg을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9% 할인으로 25,300원에 명태회 무침의 풍미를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세모수 명태회무침 1kg. 넉넉한 양으로 맛있는 행복을 누리세요. 신선한 명태회와 매콤달콤한 양념의 환상적인 조화. 지금 바로 22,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미세스조큐레이션 명태회 무침. 맛있는 양념이 듬뿍, 신선한 명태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입맛을 돋우는 밥도둑이에요. 8,090원에 250.